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이라. 할렐루야. 저는 오늘 믿음으로 의롭다 함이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말할 수 없는 혼란과 어려움에 직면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정치인들과 기업인들과 사회 각계각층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어린아이들이나 어른들 할 거 없이 모두가 제 갈 길을 잃고 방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과 혼란에도 불구하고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나 자신의 역경이나 환경적 어려움 때문에 낙망하고 불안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우리를 구속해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선한 목자시며 영원한 반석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우리가 소망하는 가운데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풍파가 아무리 나를 흔들고 세상 염려의 검은 구름이 아무리 나를 어둡게 한다 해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으며 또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우리가 확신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갈라디아서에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갈라디아서 메시지의 중심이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중심이며 그리고 실로 기독교의 중심인 의롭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교리이며 복음의 핵심이고 기독교의 심장이라고 말하는 이신칭의의 교리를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는다라는 가르침입니다. 그것은 죄악된 인간이 자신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단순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는 참으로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신학적인 용어로 칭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틴 루터는 이 칭의에 대한 진리의 재발견을 함으로써 16세기의 종교개혁을 일으킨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루터는 이렇게 씁니다. 이것이 복음의 진리이다. 이것은 또한 모든 기독교의 주요 조항으로 그 안에 모든 경건함에 대한 지식이 존재한다. 하나님의 교회를 일으키고 발전시키고 세우며 보존하며 지키는 것은 오로지 칭의이다. 칭의가 없다면 하나님의 교회는 한 시간도 존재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조항을 잘 알아야 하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며 끊임없이 머리에 새겨야 한다. 그리고는 그는 덧붙여서 칭의라는 조항을 일단 잃어버리면 모든 참된 기독교를 잃어버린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칭의는 법정에서 빌려온 용어인데 정죄의 반대말입니다. 정죄하다라는 말은 어떤 사람을 유죄로 선포하는 거죠. 근데 의롭다고 칭하다라는 말은 그가 죄가 없다고, 그가 깨끗하다고, 의롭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욥기 25장 4절에 보면 욥의 친구 빌닷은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여러분, 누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깨끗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계시에 따라서 사람이 의롭게 되는 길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여기서 우리는 누구를 가리키겠습니까? 먼저 책망을 하는 바울과 그리고 책망을 받는 베드로, 또 그 자리에 함께 있을 바나바를 위시한 다른 유대인들을 총망라해서 일컫는 말입니다. 그들은 본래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유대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본래는 이방인들이었는데 할례를 받고 개종을 해서 유대인이 된 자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또한 바울은 여기서 이방인들을 죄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방인들을 무시해서 그런 말을 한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단지 바울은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이방인들을 죄인처럼 대하고 있었던 사실을 그대로 인용을 해서 지금 습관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죄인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도덕적, 윤리적인 이유가 아니라 종교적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는 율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눈에는 이방인들이 멸망할 죄인으로밖에는 보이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이 여기서 그 유대인들의 습관적인 발언을 이용하고 있는 그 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이 자기들은 본래 유대인이기 때문에 율법을 가졌다라는 그 특권을 자랑하고 싶었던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율법을 가지지 못한 이방인들을 죄인으로 취급을 해서 그들을 무시하려는 것이었을까요? 오히려 그 반대로 바울은 율법을 가졌다는 특권이 복음의 진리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사실을 밝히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논지는 이렇습니다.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인 우리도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알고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느냐. 유대인들인 우리도 율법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는데 하물며 어찌 율법이 없는 이방 죄인들이 율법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겠는가. 그러니까 바울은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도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그 사실을 들어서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도 당연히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다는 그 사실을 지금 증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모든 사람들 앞에서 베드로에게 한 책망은 16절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여러분, 사람이 의롭게 되는 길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먼저 부정적인 말로 그 원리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 바울은 이번에는 긍정적인 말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압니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것으로 말미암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이 구원을 얻는 길은 오직 한 가지, 믿음으로 말미암는 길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생자를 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이 무엇이에요? 복잡하지도 까다롭지도 않은 것입니다. 그것은 단 한 가지 믿음인 것입니다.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대 위에 달린 그 놋뱀을 쳐다보았을 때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장대 위에 달린 그 놋뱀을 쳐다보는 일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죠. 마음을 먹고 고개만 돌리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쳐다본 사람들은 다 살았어요. 비록 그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주도했던 사람이더라도 일단 쳐다보기만 하면 다 살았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의 행위를 요구하지를 않으십니다. 도덕적인 수양이나 선행을 요구하지 않으세요. 과학적인 연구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잘못을, 어떤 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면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주신 계시에 의해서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누구입니까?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는 오로지 율법의 의를 구하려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난 그 이후에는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가치관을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의 의를 구하게 됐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5절에서 9절의 말씀을 보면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많은 것을 잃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것들은 이전에 그가 자랑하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들로 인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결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가 없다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그 자신의 체험을 통하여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라고 이처럼 바울은 자신의 체험을 통해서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는 그 원리를 우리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본문 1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은 굉장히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이 구절에 대한 그 신학자들의 학설이 분분하고요. 그 의견들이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그럼에도 제가 여러분께 이해하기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고 변화를 받으려고 예수를 믿으려고 교회에 왔는데 도리어 나의 문제는 고쳐지지가 않고 나는 변화되지 않고 내가 죄인임이 만천하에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바울에게서 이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아마 가슴이 철렁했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은 분명하게 모든 식물을 깨끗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도행전 15장에 기록된 환상, 곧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을 방문하기 전에 받았던 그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코 이방인들과 식탁의 교제를 금하시지 않는다는 그 사실을 베드로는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방인들과 아무런 꺼리낌이 없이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율법주의자들 때문에 마치 자기가 이방인들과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 무슨 죄인이나 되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한다라고 하면 이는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는 것이냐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베드로를 죄짓게 만든 셈이 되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죄를 짓게 한 책임이 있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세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근데 어떻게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실 수가 있으시냐는 것이죠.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러므로 문제는 바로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워짐을 아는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이 진리가 그의 죄를 부추긴 것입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죄로 가득 찬 생활을 한다라면 그것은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우리의 죄악에 따르는 그 형벌을 없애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일을 무효화하는 꼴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그가 복음을 전혀 이해하지를 못했고 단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삶의 핑계를 대려 했을 뿐이다라는 것을 입증하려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자로 만드는 것이라. 자, 이제 바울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그 의, 곧 하나님께로서 난 의를 얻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너무나도 귀함을 알았기에 그는 그 뒤로는 과거에 자신이 추구했던 율법의 의는 완전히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그는 결코 뒤돌아보질 않고 늘 앞만 바라보며 신앙의 집을 든든히 세워나갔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안디옥에서 어떠했습니까? 베드로는 자신이 마땅히 헐어야 할 율법주의를 다시금 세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자신이 헐었던 율법주의를 다시금 세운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는 자신을 범법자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범법자라는 단어는 배신자, 변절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움으로 무엇을 배신했다는 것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배신했다는 것입니다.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참뜻을 거역하고 만 것입니다. 베드로가 구원을 받은 것은 율법의 의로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베드로가 다시금 율법주의로 되돌아간다면 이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행위요, 율법에 나타난 하나님의 참뜻을 거역하는 행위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주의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율법의 정신을 어기는 범법자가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무엇으로 말미암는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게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켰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예수님께 전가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은 우리에게서 예수님의 의를 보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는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공적 때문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에 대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같이 오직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교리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았던 한 사람의 신실한 그리스도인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의 신앙의 여정을 통해서 내린 결론이고 하나님의 계시에 의해서 그것이 완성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스스로를 구할 수 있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닌 무의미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할 수 없음을 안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모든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을 복음에 맞게 정렬하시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새 생명을 주님을 섬기는 일에 기쁘게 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